안녕하세요. 마요르카 훈련장 도착했습니다. 아, 그리고 저, 저희 친구 까를로스. Hola.
Hola, amigo.
Hola. 저희 오늘 촬영 담당해주는 친구고 기대가 많이 되는데, 오늘 우리는 그 이강인 선수의 단짝이죠. 무리키. 네, 무리키 인터뷰합니다. 무리키. 약간 저거 그건데? 라돈 투게더 임마.
똑같이 새끼야 임마.
투게더 라돈. 옷도 파란색이네. 인천 비상인 줄.
엉망진창이죠?
어, 너매.
Sorry.
Good skill, good skill. 이제 윤장현 캐스터가 한국 대표로 challenge.
Yeah, I can jump.
Yes, jump.
Okay.
굉장히 가식적이죠.
Yeah? Venga, vamos a hacerlo ya, ¿vale? Okay, first question. Which team has a mascot? Mallorca, Real Madrid. One, two, three.
One more, one more, one more.
아, 바로 틀려. 아, 틀리면 어떡해? 아니, 질문이 쉬웠는데 그걸 틀리면 어떡해?
Next question.
아, 자, 한국 망신입니다.
Uh, Denmark.
¿Cómo se dice muy mal en coreano?
어, 병신.
You have to stay.
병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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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병신.
Which team was
정신 못 차리고 있네.
병생.
아,
병신.
병생.
Muy bien, muy bien.
The captain wears number eleven?
마르코 아니야?
뭔 몰라.
Don't lie. <laughs> One, two, three, jump. Okay. Mallorca.
I know, I know, I know.
Estoy yo con dos coordinadores y los departamentos de metodología, captación, psicología.
You're welcome, you're welcome.
Sí. Just a bit. After two months.
I think it's not easy um, compare uh, Sergi Darder as, as a good player also.
One more Coupang Play. Coupang Play. Yeah, okay. Hi, Korean fans. Watch La Liga en Coupang Play. 안녕하세요. <laughs> Thank you, guys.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Wow.
아니, 나 저번에 왔을 때 여기 공사하고 있었는데, 아니 공사가 다 끝났어.
여길 와봅니다.
그 약간 레전드들 있고, 저희가 이제 지금 선수들, 그리고 마요르카 레전드 또 있죠? 에토, 사무엘 에토. 오, 여기 이제 마요르카 약간 레전드들 Hall of Fame 있는데 아센시오도 있네. 아센시오, 마르코 아센시오, 에투.
아, 세슈 진짜 애기죠?
어, 완전 완전 애기 때, 완, 아센시오 완전 애기 때고, 나머지 선수들도 여기 있네. 아센시오가 얘기도 좀 해보니까 마요르카에서 엄청 팬들한테 지지를 많이 받는데 유스 출신이라서 그런가. 여기가 이제 홈라카.
So the clothes is prepared already.
여기가 이제 마요르카 홈팀 라커룸.
따뜻하네.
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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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이제 boot steamer라고 선수들 그 축구화 같은 거 딱딱하니까 열 가해서 좀 말랑말랑하게 해주는 거거든요. 이렇게 생겼어요. 그래서 여기 이제 물을 채워가지고 물에서 올라오는 증기로 이 선수들 축구화를 여기 이렇게 꽂습니다. 나도 올림픽 갔을 때 이런 거 많이 만져봤었는데 진짜 치료실 들어오고 라커룸 쭉 보니까 옛날 생각 많이 나네. 이제 경기장 여기 통로로 이제 선수들이 나와서 여기로. 와, 아, 진짜 생각보다 크다. 아니, 뭔가 화면에서 봤을 때는 좀 작아 보였는데, 와, 경기장 진짜 크네. 진짜 잔디 장난 아니야.
아, 이런 데서 누우면 진짜 침대 축구가 되겠네.
와,
푹신하네.
마요르카가 침대 축구한다는 얘기예요?
어, 아니죠. 열심히 뛰죠. 마요르카 구십 분 동안.
음.
네.
아, 근데 진짜 잔디 상태가 너무 좋아.
잘 수 있잖아.
아, 자지.
어, 어 진짜 푹신한데?
응.
촘촘하고.
토니!
It's good?
지금 우리 벤치 바로 앞에서 촬영 중인데 선수들 되게 친절하네. 하나하나 다 얘기해주고. 완전 그냥 벤치 말 걸면은 대답할 정도니까.
중계 빼고 이렇게 본 적 없잖아.
없어, 절대 없지. 그 중계도 K리그에서나 그렇게 했지, 우리가.
그치, 그치.
어, 아두리스, 아리츠 아두리스. 마요르카에서 뛰었고 이제 또 아틀레틱 클럽의 레전드. 선물을 떨어뜨렸어. <laughs> 아, 근데 되게 사근사근하고 바스크어로 인사했더니 엄청 좋아했어.
아, 맞아.
어, 레알을 응원하는 마요르카 유니폼을 입은 팬들이네.
몇 살이에요?
이름 뭐예요, 이름? 한국 이름.
윤? 나도 윤. 한국 어디 살았어요?
네, 부산.
아, 부산.
오.
오. 한국 얼마나 살았어요?
칠 년 살았어요.
칠 년? 언제부터 언제까지?
저 일곱 살 때부터 한 열두 살, 작년, 내년, 작년에 왔어요.
아, 근데 스페인어가 더 편하게.
네네.
아, 그럼 스페인에 몇 년 살았어요, 스페인에?
스페인에서는 우리가 일곱 살 때까지 살았고, 그리고 지금 일 년 살았고.
아, 지금 일 년 살았고.
네네.
어, 그러면 여기 마요르카 살잖아요.
네.
그럼 카탈란도 할 수 있어요?
잘 못해요.
아, 잘 못하고 스페인어만 할 줄 알고. 아니, 이것 좀 가져왔어요. 이거 친구들이랑 먹으라고.
아,
먹어요, 친구들이랑.
반가워요.
아까보다 사람이 엄청 많아졌는데 여기가 이제 브이아이피 라운지. 뭐 음식이랑 이런 것도 준비를 많이 해놔가지고 다 먹을 수 있고, 이렇게 직접 고기 썰어가지고 저렇게 잘라서 직접 해서 이렇게 주신다. 자, 그리고 이쪽은 이제 뭐 과자들, 원하는 음료도 마음대로 마실 수 있어. 아, 나 얼굴 빨개질까 술 안 마시려고 했는데
아, 결국 마시나요?
참을, 참을 수 없다.
이게, 이게 그거잖아.
아, 경기장 분위기가 엄청 신나네. Hi.
Let's go, baby.
저 친구 이제 필리핀 굉장히 유명한 틱토커.
와, 마요르카 애들 나오니까 장난 아니네. 아, 야유 장난 아니야.
이게, 이게 야유죠?
야유 장난 아니야. 야유 장난 아니야.
야유지?
어. 어. 헤이주!
브이아이피석 올라갑니다. 와.
브이아이피, 브이아이피석.
저 이미 마요르카 노래 부르면서 뽕 다 차 있고요.
이제 마요르카, 마요르카.
마요르카.
여기가 이제 우리가 축구를 볼 브이아이피 스카이박스. 여기가 바로 스카이박스.
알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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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레. 다니. 그렇지. 오! 오!
안 먹어. 근데 패티랑 치즈만 있어. 어라. 버거.
오! 아. Todos los finishing goles. Cuando cambias tu, tu culo por otra.
이제 경기가 마무리가 돼가지고 선수들 인터뷰하러 간다. 선수들 인터뷰. 아까 앞에 이렇게 지나가는 거 보면서도 엄청 신기했는데 진짜 선수를 만나가지고 인터뷰하면 와, 진짜 대박일 것 같아. 원래 진짜 긴장 안 하는 스타일인데 막상 또 선수들 만난다고 하니까 아, 좀 긴장이 되네. 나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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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다. 일 대 영. 추아메니 원더골.
원더골로 알지만 굴절이죠.
굴절, 굴절, 굴절.
예.
근데 이게 경기가 끝났는데 사람들이 뭐,
아, 진짜 좋은 게 뭔지 알아? 경기장 바로 끝나고 불을 바로 안 꺼.
아, 그치.
어, 너무 좋아, 이거.
음. 여기 그래서 이렇게 보면 위에 불이 다 켜져 있어. 그래서 저기 안쪽에 사람도 엄청 많잖아. 이게 그 브이아이피들 이제 경기 끝나고 가볍게 한잔 하면서 서로 이제 얘기도 해라. 이런 식으로 또 이거를 딱 갖춰놓으니까 그 단순하게 경기를 보러 오는 게 아니고 여기서 이제 얼마나 많은 걸 좀 즐길 수 있는가, 그거에 초점을 맞춘 것 같더라고.
Hola.
Hola!
Hola, ¿qué tal?
Hola, ¿qué tal? 예, 이제 마무리하랍니다.
네, 갈게요.
이렇게 스페인에서 마무리하고요. 한국 돌아가서 또 덕연이랑 재밌게 라리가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쿠팡플레이 감사합니다.
안녕.
라리가 Experience.
Vamos.
Vamos! 개새끼야. <laughs> Vamos!
네.
Bonito.